안녕하세요. 배관의 기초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할 라이언이라고 합니다. 많은 교육을 해봤지만 저도 인터넷 방송이 처음인데 미숙하더라도 잘 부탁드립니다. 플랜트 엔지니어링은 이 분야에서 현재 일을 하고 있지 않은 분들에게 재미가 있기 힘든 분야입니다. 왜 재미가 없냐면 이 분야는 지속적으로 코드와 스펙을 보셔야 합니다. 근데 이 코드와 프로젝트 스펙의 주 내용은 A는 B다, B는 E다, C는 삼이며 D는 허용하지 않는다 같은 규정의 연속입니다. 현업에서 플랜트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은 잘 이해하시겠지만 누구도 이런 부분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회사는 이런 부분에 대한 아무런 교육이 없습니다. 이건 제가 현재 일하고 있는 국가를 봐도 한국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설명이 하나도 없는 걸 계속 봐야 하고 그 관련 일을 하는 게 이 분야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하는 방식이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방식이 아니라 재미가 있을 수가 없는 방식입니다. 이번 배관의 기초는 이 설명이 하나도 없는 코드와 스펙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위주의 내용입니다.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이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엔지니어나 엔지니어링 지망생일 수도 있고 엔지니어링과 전혀 관련 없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배관을 설명하다 보면 관련 지식은 어쩔 수 없이 인용할 수밖에 없고, 제가 기본적인 기계공학 전공 지식을 조금 인용하겠지만 챕터를 다 들어보시면 이 전공을 가지지 않은 분들도 알면 좋고 몰라도 왜 괜찮은지 이유도 아시게 되실 겁니다. 우리가 봐야 하는 코드와 스펙은 대학에서 얻는 지식과 비교해서 이런 점들이 기본적으로 비슷하다. 하지만 어느 부분이 다르다. 그래서 전공 지식을 알면 플러스지만 크게 어려운 지식을 인용하지도 않았고요. 모르는 부분이더라도 천천히 알아가면 되는 부분입니다. 피엔아이디와 material, 그리고 계산 방식, 에이에스엠이 코드 등을 순차적으로 설명드릴 건데 챕터 식스까지 들으시면 왜 이 다양한 부분들을 설명을 조금씩 하게 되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꼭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지만 마지막에 다 이해하실 수 있으니 한번 이 영상을 보셨다면 인내심을 갖고 꼭 끝까지 보셔야 도움이 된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제 설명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플랜트 설계 쪽 일을 시작한 지 이제 십칠 년이 다 돼가는데요. 현재 해외에 오 년 넘게 거주 중입니다. 저는 외국 기업에 근무하고 있고 저희 회사 사무실에 한국인은 아직까지는 저 혼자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은 많은 한국인들이 해외 기업들에서 더 많이 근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에 있는 기업이 좋다, 나쁘다의 뜻으로 말씀드린 것은 아니고 좀 더 다양한 경험을 하신 한국분들이 계셔야 또 그분들이 한국을 오고 가면서 한국의 이피씨나 vendor가 더 다양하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희 직책은 Mechanical Lead Engineer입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이엠이라고 하는 엔지니어링 매니저가 없고 필요한 방식도 아닙니다. 그래서 piping, structure, equipment가 모두 mechanical 분야입니다. 마지막 이피씨는 클라이언트와 피드부터 참여 후 이피씨까지 완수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경험이 있습니다. Professional Engineer라고 쉽게 기술사 자격증이 있고 미국 기술사 자격증입니다. 미국은 각 주별로 다양한 등록 방식이 있고 이 년마다 이 라이센스를 경신하든가 다른 주로 옮기든가 등의 선택을 해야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현재 일하는 국가에서 라이센스가 필요 없어서 이 년 후에 갱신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외국에서는 제 경력의 실무자와 관리자는 선택입니다. 저도 나이가 들고 언제까지 실무를 계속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사십 대 중반이면서도 쓰리디 모델링이나 도면 작도 같은 스피드를 요구하는 작업이 그렇게 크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업계에서 일하는 동안 최대한 계속 실무를 하는 엔지니어로, 엔지니어로 남고 싶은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제 스케줄상 이 강의가 유튜브에 올라왔을 때는 저는 아마 월드컵이 열렸던 브라질 리우에서 pre-commissioning을 진행하고 있거나 브라질행 비행기를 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영상 관련 질문은 제가 돌아와서 다 모아서 한 편의 영상으로 제작할 생각이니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많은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배관 실무자와 배관 설계를 지망하는 대학생에게 당부드리는 건데요. 플랜트 엔지니어링 관련한 어떤 검색도 네이버에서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도 네이버를 씁니다. 뭐 영어 검색도 하고 뭔가를 검색할 때도 있고요. 한국인에게 편리한 포털이고 다른 대부분 나라들은 이런 자기 나라의 포털이 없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우리 생활에 빼놓을 수 없는 포털입니다. 하지만 플랜트 산업 쪽에 뭔가 막히셔서 같은 분야 전문가의 의견이나 지식을 찾으실 때는 네이버는 솔직히 시간 낭비 그 자체입니다. 저희는 정보의 홍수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엔지니어링 분야만큼은 한글로 된 자료가 거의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인터넷에서 얻은 지식은 인터넷 지식일 뿐입니다. 맞는 정보일 수도 있고 틀린 정보일 수도 있습니다. 플랜트 엔지니어링에서 여러분이 찾을 정보는 인터넷에서 찾았다면 그 정보가 맞는지 또 틀린지 또 원하는 답인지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찾아보고 읽어보셔야 답을 아실 수 있습니다. 현 인류의 인터넷 정보의 절반 이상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네이버를 뭔가를 검색해서 관련 정보가 나올 가능성도 희박하지만 설령 관련 정보가 나왔어도 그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정보의 양이 적습니다. 경험상 한국에서 후임들이 물어본 질문 중 이게 말이야 방구야 하는 것들은 그거 어디서 들은 말이야 라고 물어보면 다 네이버였습니다. 알아보고 싶었던 부분의 관련 내용도 아니고 자료가 얼마 없으니까 그냥 끼워 맞춘 내용인 거죠. 그러니 네이버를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한 예로 철이 탄소와 만나서 이루어진 구조 중에 펄라이트라는 재질이 있습니다. 한 친구가 네이버로 전문 자료를 찾아봤는데 이 펄라이트에 대한 설명 중 조대한 진주라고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가로치고 Mother of Pearl이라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조대한 진주, Mother of Pearl, 아직도 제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조대한 진주, 진주 엄마가 낫죠. 그러니 여러분들은 지식을 가능하면 구글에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국인이고 영어가 아직까지 무섭습니다. 그렇게 영어를 잘하지도 못하고요. 하지만 배관 설계에 필요한 영어는 여러분들에게 네이티브 수준의 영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전문 분야 영어는 결국 단어가 절반이고요. 여러분들이 코드만 계속 읽어 나가셔도 이 단어에 대한 문제가 없어집니다. 결국 같은 단어의 반복이고 비슷한 문장의 연속입니다. 영어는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들이 코드를 계속 공부하시면 이 영어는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왜 코드를 계속 공부해야 하는가? 계속 제가 코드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알피 같이 회사 시스템, 이 물류라든지 아니면 자금의 흐름이라든지 이 회사에 관련된 시스템들이 있는데, 이 시스템은 그 회사만의 업무 방식입니다. 그 업무 방식은 결국 여러분들이 이직을 하고 또는 뭐 다른 쪽 분야에서 일을 하시게 될 경우 무용지물인 지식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 회사를 다니고 계신 동안 이 시스템은 익숙하셔야 되고 잘 아셔야겠지만, 이 시스템이란 건 그 회사를 나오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회사 시스템에 익숙해지는 것 외에 코드를 더 공부해서 piping 엔지니어로서의 지식을 더 쌓아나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직장인이 되시면 일주일에 한 페이지라도 읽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 한 페이지가 어떨 때는 십 분 이내로 끝날 수도 있지만 어떨 때는 이해가 안 돼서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이 걸리는 경우는 대부분 초반이고요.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읽어나가는 습관이 있다면 아마 십 분 이내에 여러분들은 코드를 읽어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 직장인 되시면 꼭 일주일에 한 페이지라도 읽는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